아, 오늘 이 밤에 여러분 참 어, 잘 나오셨습니다. 이 밤이 어, 축복의 밤이고 또 우리 인생의 어, 기도의 제목이 응답되어지는 응답의 밤이고, 할렐루야, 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기적의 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어, 언제나 우리가 말씀 앞에 설 때에 어, 그런 믿음을 가지고 서는 것이 중요해요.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 언제나 하나님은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람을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말씀을 통하여 살 길을 제시해 주는 거예요. 어, 오늘 아, 구함의 법칙 스물네 번째 시간을 맞이하면서 향심기도, 한번 따라해보세요. 향심기도. 예, 향심기도가 능력이 있다. 이 향심기도에 관한 말씀을 어, 좀 잠시 나누고자 합니다. 인생의 성공과 실패, 또 한 국가의 그 흥망성쇠를 들여다보게 되면 언제나 거기엔 지도자의 선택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도자를 잘 세워야 돼요. 그래서 지도자가 잘못 선택하게 되면 한 사람의 지도자의 잘못된 선택으로 인하여 온 나라가 어려움을 겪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면서 끊임없이 선택의 기로에 있죠. 오늘도 이 금요 성령 집회에 나가야 될까 말아야 될까? 어, 그 갈등 속에서 여러분은 나가야 되겠다. 어떻게 하신 분들이에요? 선택하신 거야. 잘 선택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어, 여러분의 선택이 어, 빛이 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그 선택 때문에 하나님이 축복의 문을 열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어, 끊임없이 선택의 기로에 있는데 무엇을 선택하며 무엇에 집중하며 살아가느냐가 한 개인의 운명, 기업의 운명, 국가의 운명을 결정한다. 오늘 나는 어떤 선택을 하며 살아가는가, 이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여러분, 오늘 말씀은 남유다의 세 번째 왕인 아사왕의 이야기입니다. 아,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 하나니아가 남유다의 왕 아사왕에게 살 길을 제시합니다. 자, 뭐를 통해 살 길을 제시하냐면 말씀을 통하여. 할렐루야. 언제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말씀을 통하여 살 길을 제시하는 거예요. 말씀을 통하여 우리 인생의 문제를 해결할 길을 제시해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듣는 이 시간이 귀한 거예요. 자, 어떻게 제시하냐면 그 아사 왕에게 하나니아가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까지 왕이 어떻게 실패했고 왕이 어떻게 성공했는지 그 왕의 삶을 한번 들여다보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 이 아사 왕으로 하여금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니가 하나님의 사람이 말씀을 전해줍니다. 여러분, 먼저 실패의 이야기예요. 그게 이제 칠 절에 나오죠. 칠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왕이, 자, 어, 칠 절 온전하게 칠 절을 다 보여주세요. 어, 자, 함께 읽습니다. 그때 선견자가, 아, 선견자 하나니아가 유다왕 아사에게 나와 그에게 이르되 왕이 아람왕을 의지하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아람왕의 군대가 왕의 손에서 벗어났나이다. 그랬어요. 자, 이 내용의 배경을 제가 쉽게 여러분에게 설명해 드리면 이런 얘기예요. 당시 이스라엘이 우리나라처럼, 우리나라도 지금 남과 북이 이렇게 분단의 아픔을 경험하고 있잖아요. 어, 당시 이스라엘도 어, 북쪽에는 북왕국 이스라엘이 있었고 남쪽에는 남유다가 있었어요. 어, 그런데 지금 남유다 세 번째 왕인 아사 왕에게 주의 종이 지금 말을 전하는 거예요. 어, 그런데 이 북왕국 이스라엘은 남쪽에 대한 늘 열등의식이 있었어. 어, 그래서 이 북왕국에 살고 있는 그 사람들이 어, 기회가 되면 남쪽으로 내려와 가지고 어, 예루살렘에서 예배하고 예루살렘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싶어 했어요. 그 요즘 우리말로 말하면 북에 있는 사람들이 탈북해서 이 남쪽에 와가지고 여기서 살고 싶어 하는 것과 같은 거예요. 자, 그 사실을 북왕국 이스라엘이 알았어요. 그래서 남쪽으로 내려가는 그 길목인 라마를 요새화하기 위해서 북왕국 이스라엘이 전쟁을 일으켜버립니다. 여러분, 전쟁만큼 큰 일이 없습니다. 어, 저는 전쟁을 겪어보지 않았어요. 그러나 제가 군생활할 때, 어, 그, 어, 전쟁, 가상, 가상의 전쟁을 사, 어, 상정해서 이렇게 훈련을 해요. 이게 팀 스피릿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저 남한강 마지막 도하하면서 그 팀 스피릿이 끝나게 되는데, 보통, 어, 보름 길면 한 달씩 야전에 나가서, 어, 그렇게, 어, 전쟁을 상정해 놓고 훈련을 합니다. 근데 이게 지금 다, 어, 짜고 훈련을 하는 건데도요, 진짜 비참하더라고요. 비참해. 어, 막 비가 오는데 판철 같은 거 뒤집어 쓰고요. 어, 산속에 숨어 있는데 막 온몸에 그냥, 어, 비가 들어서 물이, 어, 이 발부터 시작해가지고, 어, 첨벙첨벙 하는데, 음? 그 야전에 숨어 있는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어떤 병사들은, 어, 잠을 잘 못 자니까 이렇게 탱크가 가고, 그 다음에 육군이 이제, 어, 그 옆에 같이 쭉 이렇게 진격합니다. 끄벅끄벅 졸다가요, 그 탱크, 어, 그 바퀴에, 어, 그 발이 들어가가지고 그래서 훈련 중에 사고 많이 일어납니다. 근데 이게 실제 전쟁이라고 생각하면 얼마나 끔찍할까. 그때 제가 그 어, 어린 나이에 제 마음에 전쟁만큼은 일어나지 말아야 되겠구나. 진짜 전쟁 나면 이거 정말 비참하겠구나. 어? 그런 생각을 했어요. 자, 갑자기 예기치 않은 전쟁을 일으킨 거예요. 북왕국 이스라엘이요. 그러니까 남왕국 어, 유다의 왕인 아사왕이 갑자기 전쟁이 일어나니까 얼마나 그 놀랐겠어요? 큰 위기에 지금 봉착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국가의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어, 살 길을 찾은 겁니다. 근데 그 살 길을 찾은데 아, 이 아람왕, 이 아람왕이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아람왕에게 가가지고 좀 도와달라는 거예요. 북왕국 이스라엘이 전쟁을 일으켰는데 이 문제를 좀 해결해달라. 그 성경을 보게 되면 그냥 찾아간 게 아니에요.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곡강에 있는 은금을 모두 모아다가 누구에게 갖다 바치는 거예요? 아람왕에게 갖다 바치면서 좀 도와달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아람왕이 너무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람왕이 알았어, 내가 도와줄게. 그래서 아람왕이 와가지고 북왕국 이스라엘의 바아사 왕을 내쫓아버립니다. 겉으로 보면은 문제가 해결된 거예요. 그런데 오늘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니까 문제가 해결된 게 아니에요. 자, 아, 이 아람왕이 남유다를 도와서 북왕국 어, 바아사 왕을 내쫓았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그렇게 도움을 주고 나니까 누가 지금 힘을 갖게 된 거예요? 아람왕이 힘을 갖게 된 거야. 그래가지고 더 이상 그때부터 아람왕이 남유다의 통제를 벗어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화근이 되고 말았다 오히려. 음? 자, 이런 얘기예요. 여러분 실제로 제이 차 세계대전이 발발했을 때 미국과 영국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연합군이 형성이 돼가지고 어, 독일, 어, 히틀러 독일과 그 다음에 일본을 어, 그 대항해서 싸운 거 아닙니까? 서방 그 연합군들이. 근데 이게 만만치 않았어요. 어? 이 어, 독일과 일본의 힘이라는 게요, 너무너무 막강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미국과 영국도 어려웠던 거예요. 그 당시 미국의 대통령이 루스벨트 대통령이 무슨 말을 했냐면은 이런 말을 했어요. 이 다리를 건널 수만 있다면 악마하고도 손을 잡겠다. 그만큼 그만큼 위태로웠던 거예요, 지금. 어? 어. 그러니까 독일과 일본이 전 세계를 어, 지배할 야욕을 가지고요. 그렇게 어, 독일은 저 유럽을 중심으로, 일본은 이 아시아를 중심으로 해가지고요. 이 제국주의 또 어, 이 어, 나치의 어, 그 히틀러의 어, 그 군국주의가 힘을 갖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과 영국이 어, 서방 민주 세력과 함께 여기 맞서 싸우는데 너무 어려운 거야. 그래서 이 다리를 건널 수만 있다면 악마하고도 내가 손을 잡겠다. 그래서 결국 잡지 말아야 되는 손을 잡아요. 누구와 손을 잡아요? 소련의 스탈린과 손을 잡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소련의 스탈린이 당시 수십만 명을 이 공산주의 어, 사상을 가지고 독재자였단 말이에요. 수십만 명을 죽이고 그리고 인권을 유린하고 이런 무서운 독재자인데 그 독재자의 힘을 얻기 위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거기 손을 잡아요. 여러분, 당장은 문제가 해결되는 것 같았는데 결국 이 영국의 처칠이 예언했던 것처럼 처칠이 가만히 보니까 어? 이 스탈린이, 이 소련의 스탈린이 저 독일의 히틀러보다 더 무서운 놈이야. 알고 보니까. 그래가지고 이 철의 장막이라고 하는 경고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실제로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난 다음에 아, 그렇게 전쟁에 도움을 준 그 힘을 업어, 어, 업어가지고요. 동유럽과 중국 그리고 중남미 어, 지역의 많은 지역을 어, 소련이 공산화시켜버립니다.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까 천구백육십 년대 레닌이 어, 그, 어, 예언했던 것처럼 세계 지도의 삼분의 일이요 공산주의 세계로 바뀐 겁니다. 그리고 그 공산주의, 어, 공산 치하에서 얼마나 많은 인권이 유린당하고 얼마나 많은 사람이 고통을 겪고 어? 얼마나 끔찍한 어, 그 억압들이 일어났는지 여러분 역사가 그걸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네, 할렐루야. 근데 아직도 이 공산주의가 어떤 건지 모르고 어, 찬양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참 보면 끔찍합니다. 공산주의가 들어오면요, 여러분 이렇게 신앙생활 못해요. 교회부터 사라, 사라집니다. 어, 무서운 거예요. 무서운 거예요. 어? 자, 그렇게 공산화를 시켜버렸어요. 지금 남쪽의 아사 왕이 지금 그런 상황에 처해 있는 거예요. 왜 이렇게 됐는가? 여러분 칠 절, 칠 절 말씀, 어, 그 우리가 다시 보는데, 자, 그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왕이 아람왕을 의지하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아람왕의 군대가 왕의 손에서 벗어났나이다. 전쟁이 일어났을 때 살 길을 찾았는데 그 살 길을 아람왕이 도와줄 거라고 생각하고 그 이방한 아람왕에게, 아니 성전에 있는 귀한 온갖 보물들을 다 갖다가 아람왕에게 바치면서 도와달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했어야 되는데 선택을 잘못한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왕이 실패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자, 왕이 성공할 때도 있, 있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왕을 설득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왕이 성공했던 이야기가 팔 절에 나와요. 팔 절 함께 읽어봅니다. 팔 절 온전히 보여주세요. 팔 절 함께 읽습니다. 아, 구스 사람과 룹 사람의 군대가 크지 아니하며 말과 병거가 심히 많지 아니하더이까. 그러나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라고 하는 얘기예요. 자, 이 배경을 쉽게 말씀드릴게요. 자, 남유다 이 어, 세 번째 왕인 아사 왕이요, 처음에는 참 신실한 사람이었어요. 그 종교개혁을 단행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리고 이방 신상들을 다 없애고 어, 주의 종 선지자들의 말에 겸손히 순종하며 그렇게 나갔던 하나님의 사람이었어요. 자, 그래서 어, 그가 어려움이 닥칠 때마다 누구를 의지했어요? 하나님을 의지했어. 하나님이 언제나 선지자들을 통하여 당신의 음성을 들려주잖아요. 그래서 이 선지자들의 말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알고 거기에 순종하며 나갔어요. 자, 그럴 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에디오피아의 백만 대군과 싸워야 되는 이런 끔찍한 일이 있게 되었는데 그 에디오피아의 백만 대군이 공격했을 때 왕이 살 길을 찾기 위해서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갔을 때에 그 에디오피아의 백만 대군도 물리치지 않았습니까? 잊었습니까 지금?
근데 지금 북왕국 이스라엘의 이 문제 때문에 왜 왕이 하나님을 버리고 저 이방 아람 왕에게 살려달라고 그 사람에게 가서 무릎을 조아리고 하나님의 성전에 온갖 귀한 것들을 그 사람에게 갖다 바치고 있습니까? 라고 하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팔 절 다시 보면, 자, 팔 절 어, 보세요. 함께 읽어봅니다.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그랬어요. 왕이 누구를 의지해서? 여호와를 의지하였으므로 그 백만 대군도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요, 에디오피아의 백만 대군보다 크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늘 그 사실을 알아야 돼요. 오늘 이 밤에 여러분들은 건강의 문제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 분도 이 자리에 있어요. 또 자녀의 문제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도 있고, 또 남편의 문제, 아, 또 경제적인 문제, 사업의 문제, 진로의 문제, 학업의 문제, 이런저런 많은 문제들을 안고 있는 이들이 이 자리에 있어요. 자, 여러분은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지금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며 살아가는가를 한번 들여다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여러분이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여러분의 마음이, 여러분의 생각이 자꾸 아람왕처럼 사람을 향하여 달려가고 있지는 않은지, 세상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지는 않은지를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오늘 이 밤에 오신 분들은 여러분의 인생의 문제를 하나님께 내어놓고 어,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기 위하여 나오신 분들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제가 선택을 잘했다고 말씀드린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이 사람을 향해 선택하지 않았어요. 세상을 향해 선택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이 금요일 저녁, 이 불금이라 그러잖아요. 누구나 이 금요일 주말 맞이하면서 여러분, 어, 이 저녁 시간에 누구나 즐기고 싶죠. 그렇지 않아요? 그런데 어, 여러분의 마음이 그리로 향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로 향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향심 기도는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어, 우리의 마음이 누굴 향한, 하나님을 향하는 기도, 그 기도를 향심 기도다. 성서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의 종 하나니아가 강하게 말을 하는 거예요. 뭐라고 말하냐면 구 절 말씀 보세요. 구 절 함께 읽어봅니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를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이 일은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은즉 이후부터는 왕에게 전쟁이 있으리다 하매. 말씀 그대로 띄워놔 보세요. 자, 보세요. 여호와의 눈이 어디를 향하고 있어요?
여호와의 눈이 어디를 향, 온 땅을 두루 감찰하는데, 온 땅을 두루 감찰하면서 여호와의 눈이 누구를 향하여 나가냐면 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를 위하여 능력을 베푸신다는 거예요. 이게 향심기도예요. 어? 진심으로 누구를 향해? 하나님을 향해. 여러분의 마음 깊은 곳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나갈 수 있다고 한다면 그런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능력을 베풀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으면서도 실제로 우리 삶에 예기치 않은 이런저런 크고 작은 문제 앞에 봉착하게 되면 막 당황스럽죠. 그렇잖아요. 어, 그래서 어, 위기의식 속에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동분서주하다가 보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자꾸 아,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어, 사람에게 우리의 마음이 가 있고 어떤 환경이나 세상을 향해서 어, 이 문제를 해결하고자 동분서주하며 달려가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게 돼요. 여러분의 인생에 예기치 않은 위기가 아, 찾아올 때 그때는요, 사람을 향할 때도 아니고 세상을 향할 때도 아니고 누굴 향할 때요? 하나님을 향하여 전심으로 나아가야 될 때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너무 단순한 진리인데 이 단순한 진리가 실제로 위기 가운데 봉착하게 되었을 때에 성도들이 그런 선택을 못한다는 것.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고 자녀의 문제, 건강의 문제, 경제적인 문제, 사업의 문제, 학업의 문제, 직장의 문제, 어떤 문제가 됐든지 간에 하나님께 내 마음을 드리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이라고 하는, 여러분, 우리가 그 믿음을 갖는 것이 중요해요. 그 믿음을 갖게 되면 우리의 선택은 하나님을 향하게 돼 있다는 거예요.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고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에게서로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여러분의 생각보다 크신 분이세요. 여러분의 계획보다 크신 분이시고, 하나님은 오늘 우리가 아, 도저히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은 저 에디에프의 백만 대군보다도요 크신 분이세요. 그분이 모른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분이 못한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중요한 건요, 하나님은 능력이 있어요. 그런데 그 능력이 우리를 통하여 나타나게 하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그 하나님을 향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빛을 향하야 우리 안에 빛이 어, 비춰지지, 비춰, 빛의 등을 돌려버리면 빛이 있음에도 우리는 여전히 어둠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향심 기도는 빛 대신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생각을 드리고 삶을 드리며 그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나가며 그 하나님의 도움을 구할 때 여러분의 생각을 넘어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방법으로 여러분의 인생의 문제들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 할렐루야. 오늘 보니까 이게 중고등부 학생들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드럼도 하고 어, 키보드도 치고 참 귀한 일입니다. 할렐루야. 아, 지금 어, 학업에 그렇잖아요? 어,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이러한 때입니까? 하나님께서 어, 여러분의 스트레스를 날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 지혜를 구해. 그러면 실제로 하나님이 지혜를 주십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갖는데 세상이 감당할 길이 없어요. 그런 사람은. 어? 그래서 여러분 공부만 열심히 한다고 여러분이 하나님과 사람의 존경에 쓰임받는 게 아니에요. 착각하면 안 돼요. 아, 정말 하나님의 지혜의 사람이 돼야 돼. 할렐루야. 그럴 때 그 인생이 빛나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어, 그 오늘 그런 빛나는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믿음으로, 믿음으로, 믿음으로 하나님을 선택하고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그런 사람에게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오늘 특별히 사여선교회가 헌신예배를 앞두고 이렇게 또 기도 제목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면서 하나님을 향하여 나왔어요. 아, 축복합니다. 아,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